안녕하세요, 다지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laughs> 너무 진지한데? 아무튼 죄송합니다. 전능형 시험 합격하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 이미 받았다. 오늘 무슨 차를 타볼까? 음, 케이맨. 그래. 아니, 아니, 아니야. 람보르기니 아베타도르. 토로. 빠빠. 이것도 생겼고. 참 좋은데? 오바차, 오바차. 이제 이게 옆쪽으로, 옆, 옆쪽으로 가 있던데, 어떤 차는. 알피엠이 언제 만들어질까? 자, 써볼게요. 여러분 일 인칭이 편한가요? 삼 인칭이 편한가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때 여러분? 저 운전 실력 많이 늘었죠? 네? 네? 호호! 오 예! 어때요, 여러분? 이것도 있더라고요. 한번 기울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러분 차 고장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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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우와, 이거 뭐야? 나 끼었어. 나 끼었어. 나 끼었다고. 나 잠깐만, 다시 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저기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차가 있네. 그냥 가자. 뭐 서 있는 차겠지. 갑시다. 오, 예, 예, 예. 업데이트 된 거 있나? 어때요, 여러분? 저 운전 실력 많이 늘었죠? 말하, 말하기 어렵게. 이번엔 진짜 사고 안 내고 산까지 가서 한번 운전을 일 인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로 가면 이제 그거 나오죠. 오, 야, 나 비싼 차야. 저기 가면 그거 주차장 나오죠, 하이마트. 난 부자니까 이렇게 해도 돼. 실제로 하면 안 되지만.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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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우와, 이거 뭐야? 멋지다. 오, 여러분 제가 여태까지 영상 안 찍은 이유는 개인 사정입니다. 우와, 우와, 잠깐만. 살짝. 아, 피. 좀 있으면 간다는 표시. 우와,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생겼어요? 신기하네. 오. 와, 광고하고 싶네. 우와, 이제 안 떨어지, 안 떨어지겠다. 멋지다. 아씨, 저기. 아, 산에도 차 있었으면 좋겠다. 외로운데 너무. 후, 이렇게 이렇게 또 차이면 안 되고, 치면 안 되고, 산길 가기. 이젠 이렇게 멀쩡해요. 이제 또 랜덤, 이제 랜덤, 예요. 봤습니까? 안 부딪혔어. 여름이네. 겨울 때는 그럼 겨울 되나? 아재 개그인가 이게? 바나나를 먹으면 너한테 바나나? 죄송합니다. 아니 그럴 수도 있죠. 맞아. 아재는 아니지만. 오, 맨몸으로 들어가. 커브길에 저가 좀 약해갖고 이렇게 좀 살살 돌려요. 오, 맨몸으로 돌아가. 까딱까딱. 그거 아세요? 여러분? 비 올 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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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좋대요. 그러면 사고 안 난대요. 오! 이건 실수죠? 인정, 인정. 보셨습니까? 딱 그냥 밸런스 잡는 거. 느낌 아니까. 미끄러지는 거 봐. 마찰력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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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오, 아, 다시 할게요. 아, 하필이면 다 와서. 골목길로 가야지. 오, 오, 나에겐 깜빡이란 없다. 오, 사람! 저거 사람 쳐였어, 내가. 내가 사람을 쳤다고. 어, 중앙선 이렇게 침범해서 가도 되나? 오, 스무스하게. 오, 예. 오, 피해, 피해, 피해. 아. 여러분, 진짜 제가 운전 실력을 늘었어, 많이. 안 했는데 게임, <laughs> 게임 안 해도 늘어요, 전. 느낌 아니. 전 그 페라리보다 이 차가 더 좋아요. 물론 그 차가 더 비싸고 더 좋지만, 전 이 차가 더 좋습니다. 오! 오! 여러분 보셨습니까? 핸들 꺾이는 거. 봐봐, 이게 바로 저의 밸런스죠. 오, 오 무서워. 오. 갑자기 왜 엔진 소리가 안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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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꼭 그래야만 했냐? 그래야지 또 기분이 좋았냐? 아니, 저기서 또 운명인가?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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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오케이. 이거거든. 느낌 아니까. 왜 이렇게 차가 힘이 딸라? 미니 안녕? 어, 그리고 좀 천천히 가자. 음, 무서워, 무서워. 저, 이 차, 이 차 너무 화가 많이, 이 차 너무 화가 많이 나 있어. 무서워. 운전 실력 한번 뽐내야지. 어이, 어이, 오. 새 차 뽑았으니까. 근데 에, 크게 커브를 차선을 저에게 댓글로 스리디 운전교실 임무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그 댓글을 봐서 뽑아서 할 거예요. 이게 좋겠다 하고 할 거예요. 아마 댓글 안 달 것 같은데. 오, 오, 거기. 고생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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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바위 멋지다. 산인가? 오, 무서워. 오, 이것도 산이? 그 뿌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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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이건 딴 데 보다가 그런 거고. 이거, 이거, 이거 보다가. 산을 보다가 너무 예뻐가서. 그러기 때문에 한 번만 좀 봐줍시다. 산에선 좀 한 번이라도 봐주세요. 그쵸? 자, 이 길을 아직 많이 안 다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산에서 사고 내도 되죠. 네, 인정. 응, 인정. 네, 인정. 아니, 그럴 수도 있죠. 오. 누구는 산에서 잘 운전하고, 누구는 산에서 운-, 잘 운전하지 못하고. 그런 게 또 있죠. 제가 또 초보 운전 아니겠습니까? 슈퍼카 타면서. 네? 그쵸? 내 인정? 내 인정? 내가 인정하다. 내 인정. 아, 죄송합니다. 국어사전. 여러분, 국어사전에 내 인정이 있나요? 내 인정. 그 뇌. 머리에 있는 뇌. 갑자기 궁금해서. 오, 예, 예. 오, 예, 싸. 됐어요. 자, 어디 한번 쏴볼까? 여러분, 마지막 시내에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쏴? 실쏴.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럴 수도 있죠. 네, 쏴봐요. 해주시고. 여러분, 지나갈게요. 슈퍼가 지나간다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그럼요.
이 차 방어력은 이백십. 엔진 한 달에 도달하나요? 이백이십삼. 빡! 튕겨나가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일 인칭 하니까 더 빨리 가는 것 같지 않나? 기분 탓인가? 이백, 이백이십인가 하여튼 그 정도 밟았죠. 이백삼십 밟았어. 오, 재밌다 이거. 은근 재밌네. 이백삼십. 원래 아까 쳐갖고 이백삼십일로 치, 칩, 칩시다. 칩시다. 졸롱. 이백삼십일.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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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냠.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뿅. 뿅.